에스엔에스에 줄줄이 수많은 인증샷. 뉴 크리에이터들의 먹방 필수템. 한 번 맛보면 계속 찾게 되는 마성의 먹방템. 마라탕. 여기가 마세권, 나의 혈중 마라 농도는 마라 원정대, 각종 신조어까지 등장. 마라탕 열풍. 여기저기 찾아 헤매고 NO! 줄 서서 기다리고 NO! 마라탕 유목민들이여 주목하라. 제대로 만들었다. 화끈하게 맛있다. 마라탕. 대륙의 얼큰 맛을 우리 입맛에 맞게 딱! 복잡하고 어려운 조리 방법은 라면 끓이듯 간편하게 뚝딱! 여기에 해썹 인증 시설에서 깨끗하고 위생적으로 깔끔 포장까지. 보기만 해도 스트레스 확 풀리는 환상의 비주얼. 도저히 멈출 수 없는 맛. 얼큰 매콤 환상의 맛. 프레시지 사천 마라탕 마라샹궈.